팽이를 넣으면 자동으로 돌아가요. 인형극장에서 인형놀이도 해요. 그림을 그리면 미술관에 전시되어요. 여러 가지 색의 블락도 쌓았어요. 원반을 넣으면 블랙홀로 들어가요. 2층으로 가볼까요? 페달을 밟으면 물이 나와서 식물이 자라요. 손잡이를 당기면 자동차가 달려요. 손잡이를 돌려서 호두과자를 구워요. 자전거 페달을 밟으면 노래소리가 나와요. 점프를 뛰어서 주스를 만들어요. 돌리고 돌리면 전등에 불이 켜져요. 여기는 똥으로 에너지를 만들어요. 보글보글 거품도 넣어줘요. 똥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에 넣어줘요. 3층으로 가볼까요? 벽돌로 집을 지을 수 있어요. 정원에는 채소도 키울 수 있지요. 아빠를 위한 맛있는 비빔밥을 만들어요. 아픈 동물들을 치료해줬어요. 맛있는 도시락도 먹었어요.